어, 어.
대충 이 상황 설명해봐. 뭔데?
지금 아침을 먹으러 숙소 주변에 있는 데를 가고 있지. 근데 사람이 그때 너무 많아서, 은근 사람이 많았어.
맞아. 아니, 왜냐면은 진짜 현지인 분들이 가는 데를 갔으니까 아침에.
여, 응. 아니, 그 여덟 시 오십 분인가?
우리가 그렇게 일찍 일어났냐?
그죠. 그럼!
아, 그래?
어, 그래서 딱 출근 시간이었어. 그래서 자리가 없어서 기다리는 중. 이때 띵띵 부어가지고.
맞아.
응.
왜 보였지?
이게 테이블 하나, 에? 당연히 부었지, 아침인데.
그렇구나. 되게 영화 같은데?
응. 응. 이거 뭐지? 뭐였지, 이거? <laughs> 이거 뭐였지?
아니.
약간 샌드위치 같은 거였지.
근데 솔직히 그렇게 맛있진 않았어.
어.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버터, 옥수수, 베이컨, 뭐시기 저시기 약간 이런 면이었어.
맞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근데 그걸 먹었어야 됐었어. 약간 계란 뭐시기가 있었거든?
응.
그런 걸 먹었어야 됐었어.
그니까. 좀,
좀 그냥 너무 달았어.
맞아. 어, 다 어디 갔지?
우리가 이제 거기 사원 가려고 그래서 일찍 출발했는데 생각보다 숙소에서 늦게 나와서 밥 먹고 이러니까 시간이 꽤 걸려서 그 뭐냐
아, 아, 맞다. 결국 늦었지. 맞아. 아니, 난 아침만 되면 이렇게 아파 보이냐? 알 수 없네.
여기가 타이베이 메인역. 타이베이 메인역이고
진짜 우리 애국자 같이 생겼다.
응. <laughs> 저 지하 지나가는 지하철을 탔어야 됐지.
맞아, 맞아.
그러면 안 꼬였을 거야. 애국자 룩이 맞긴 해.
어, 이거 진짜 애국자 룩이지.
태극 룩.
맞아,
진짜 의도 안 했는데.
맞아. <laughs> 지쳤어.
응. 이거 원래는 버스가 가야 되는데 어, 사원까지 가는 버스가 있는데 그게 배차 간격이 한 시간이었는데
맞아, 맞아, 맞아. 심지어 우리 갔을 때가 완전 막차 같은 느낌이지 않았어?
어 그리고 세 시에 다시 시작이었어.
그 오전 시즌? 맞아.
세 시까지 있을 수가 없어서 걸어가는 중. 여기서 사진 좀 몇 장 찍어주고.
여기 이게 길 예뻤는데.
응. 어, 맞아. 홍매화가 폈었어.
아, 저기 한번 들어가 볼 걸 그랬나? 왜 안 들어가 봤지?
어, 약간 관광객 분들이 있었지 않나?
맞아, 들어. 맞아, 맞아.
이게 겨울인데 완전 그냥 봄이었지?
아니, 아니, 여름이었어, 여기 때는.
그지, 여름, 여름이지.
이건 여름이야. 근데 다들 패딩 입고 있더라.
어,
대만은 원래 그런가?
그니까. 약간 무협지에 나올 법한.
어, 아, 갑자기 헐벗어. <laughs> 너무 더워서.
진짜 더웠어. 이때가 여행 중에 제일 더운 날이었어.
아, 지, 진짜 더웠어.
이십칠 도까지 올라가는 날이었어.
진짜 더웠어.
이월이었는데.
아, 이거 난 체감 온도 거의 삼십이었어. 아, 난 진짜로.
진짜 우리가 이렇게 그냥 가볍, 가볍게 벗을 수 있는 옷을 입어서 다행이었지.
아니, 그리고 모든 순간 길이 오르막이었어.
어.
<laughs> 내가 봤을 때 그게 한몫했어.
괜히 그, 그것만 안 놓쳤어도 아침부터 이런 중노동을 하지 않았을 텐데. 시간은 시간대로 걸리고.
뭐 힘들다, 힘들어.
어. 진짜 더웠어. 힘들어 보여. 나 <laughs> 되게, 되게 힘들어 보이네.
<laughs> 너 이렇게 까맸니?
난 지금도 까매.
아, 그런가?
응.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걸까?
진짜 알 수가 없다.
덥다 이런 얘기하고 있겠지?
에이, 아니지. 그건 이미 했지.
아, 그런가?
어, 이미 한.
아, 언제 도착하지 이런 얘기하고 있을까?
근데 이렇게, 그래?
그러니까. 뭘까? 좀 웃으라고 말해주고 싶네.
<laughs> 진짜 오만상 다 쓰네.
<laughs> 좀 무서워. 웃네.
어. 이제 그늘이거든. 아, 맞아. 다 땡볕이었어. 맞아. 오는 길도.
그래.
도교사원 가는 데까지, 그러니까 역에서부터 시작하는 계단까지만 해도 삼십 분이 걸렸어.
여기 완전 지브리 감성이었다.
어. 아, 근데 여기 진짜 예뻤어. 약간 묘한 분위기가 있었어.
토토로 나올 것 같아.
응. 이미 삼십 분 찐 뺀 다음에 이제 어.
<laughs> 너 이 시작, 이, 이게 진짜 시작.
근데 한 지도상으로는 사백 미터라 써져 있는데 이게 계단으로 사백 미터니까
음. 아, 그리고 그 계단이 일정하지가 않아.
오. 아, 그러니까 아, 응.
헉, 너무 예쁜데? 힘들더라.
힘들었지.
여기서 그냥 거의 헐벗었지. 난.
응.
<laughs> 자빠질 뻔하셨네. 다음번에 만약 간다면 꼭 버스를 타고 싶긴 해.
응. 응. 일찍 가거나 아니면은 그냥 버스 다시 시작하는 그 오후에 가거나.
음, 되게 홀리하게 나온다. <laughs> 햇빛까지 있어서.
어.
근데 힘들죠.
응.
너무 힘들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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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어. 난 정말 이렇게 내리막 없이 그냥 끝도 없이 계단일 줄은 몰랐어. 그러니까 정말 등산 수준 정도를 생각했지 다 위로 올라가는 계단일 줄 몰랐어.
근데 되게 뭐라 해야 되냐? 진짜 일본 같은데?
아, 지브리 영화 많이 봐서 그래 우리가. 어.
그런가 봐. <laughs> 무슨 얘기를 했을까?
그러니까 방금까지는 조금 계단 폭이 있었는데 이제 어 계단 폭 좁아지고 나서 이제 밑에 보니까 되게 무섭더라.
좁아지죠? 맞아. 그리고 이게 가팔라 생각보다.
응,
다시 밟았죠?
응, 진짜 이거 헐벗지 않을 수 없어.
도착.
드디어.
근데 예쁘긴 했어.
그러니까 도착을 했는데 여기 막상 차가 지나가고 있으니까 아 정말 여기는 차로 올라와도 되는 곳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조금
차라리 택시를 탈 걸 그랬나?
어? 야 천재다.
그지?
어, 난 지금까지도 생각을 못했어. 어,
차라리 택시를 탈걸.
그니까 아씨 우리 대만 가서 택시 한 번 타지 않았어?
어, 한 번 탔어.
너무 힘들어서 원희가 원희가 제발 쉬자고 했어.
쉬는 중. <laughs> 아, 맞아. 나 더 이상 못 간다고.
응. 어.
시작됐다. 누가 말을 걸었다.
할, 할머니 분이었던 것 같아.
맞아, 할머, 할머니셨어.
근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우리가 의사소통이 불가함을 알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냥 약간 어 그냥 계속 계속 물으셨어.
너, <laughs> 맞아. 자기 보, 본인 말씀만 하셨어, 계속.
어 어,
근데 우린 대만 말을 할 줄 몰라.
어, 누가 봐도 말 말귀 못 알아먹는 외국인의
<laughs>
영어 영어로도 막 막 막 말한 말해 말했는데 어 이랬는데도 계속 물어보시더라고.
뭐, I don't, I don't know 이러고 있는 건가?
그래서 이게 근데 그걸 또 무시할 순 없잖아.
아니, 근데 대충 버스를 물어보셨잖아.
어, 약간 어 맞아, 그런 느낌이었어.
어, 버스 언제 오는지 아냐.
어
이런 느낌이긴 했는데. 근데 문제는 우리가 그걸 모르잖아.
어, 어.
<laughs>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이야.
진짜 이걸 이걸 올라왔어.
그니까, 이게 꽤 높다니까?
우리가 사실 역에서 시작한 거면은 그냥 진짜 평지에서 시작한 거잖아.
맞지.
근데 예쁘긴 했다.
아니, 근데 진짜 높더라.
어,
그 산을 가로질러서 왔으니까.
응,
예뻤지.
그치.
확실히 빨개가지고.
응. 아, 이게 물론 날은 더웠지만은 어 구름이 안 껴있어.
해가 예뻤어. 맞아, 맞아.
하늘도 파랗고.
맞아.
야, 예쁘다.
죽인다. 어, 내 말이.
어. 그리고 여기 사원이 그냥 저, 진짜 그 쨍한 빨간색이어서 더 예뻐.
진짜 화려하다. 맞아. 맞아, 맞아.
하늘이랑 완전 진짜 예뻐.
그래서 내가 딱 빨간 옷 맞췄잖아.
<laughs>
이거 다 그 일일이 하나하나 이렇게 만든 건가?
그러니까 아 이게 되게 자체가 다 되게 약간 정교한 그런 게 많았어.
그니까.
이제 예류지질공원 가는 버스인데 이거를 버스 정류장 거의 한 삼십 분 넘게 한 시간 기다렸나?
맞아. 꽤 기다렸어.
응. 왜냐면 이게 약간 되게 관광버스처럼 생겼었는데 구글맵으로는 애가 분명히 지금 곧 도착인데 지나가도 안 보이는 거야.
맞아.
근데 그때 옆에 아주머니 분이 버스를 놓치고 화를 내셨는데 그 버스가 우리가 타야 됐던 버스였어.
맞아, 맞아.
우리도 모르고 왜, 왜 그러시지? 되게 분하셨나 보다 이러고 있었는데 우리도 놓쳤었던 거지.
근데 그건 멈춰줬어야 되는데 그냥 내가 다시 웅 하고 가버렸잖아.
그러니까 어 이거
오, 죽인다. 당장 뛰어들고 싶게 생겼다.
어 진짜 구름이 아래에 일자로 깔려 있어.
어, 그러게.
어,
아, 근데 바람이 진짜 징하게 불었던 <laughs> 기억이 있는데.
어 진짜 그, 그 전날도 그렇지만 와 예쁘다.
내 말이.
그 전날에 이어서 이때도 또 바다를 가가지고 바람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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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했어.
그니까. 갑자기 한국, 한국스럽네요.
<laughs>
대충 멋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겠지?
아니, 구름이 평평하다는 얘기를 했을 거야.
아하.
어. 바위 머리, 아니 바위 이름들이 다 이것도 그 퀸스 북스토어였잖아.
맞아.
여왕 머리, 공주 공주 머리, 공주 머리도 있었잖아.
맞아. 맞아. 공주, 공주도 있었어.
어,
왕자도 있었냐? 아닌가?
있을 법해.
그니까.
근데 그 여왕 머리에서 사진 찍으려고 사람들 엄청 기다리는데 어, 그냥 눈으로 쓱 보고 지나갔어.
그 정도의 가치는 내가 모르겠어.
예쁘긴 한데 눈을 못 뜨겠고 머리는 산발이.
바람이 너무 불어.
어. 사진을 건질 수가 없어. 얼굴이 나오는 사진.
아니, 절대.
그리고 여기는 어디 약간 평점은 높은데 그 리뷰는 별로 없는 훠궈집이었어.
귀엽다.
사람이 없었어.
근데 너무 예뻤어.
어.
가는 길도.
아, 근데 여기 가는 길에 할아버지 그 동네 할아버지 무리분들이 그 골목을 에워싸고 앉아 계셨단 말이야.
응. 아, 맞아, 맞아.
지나갈 때 되게 되게 빤히 쳐다보셔가지고 너무 눈치고.
맞아. 멋있었는데.
응. 아니 나 첫날에 먹었던 그 훠궈 우유 훠궈 있잖아.
응.
그때 내가 만든 소스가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아 근데 이름을 모르고 그냥 막 부어서 그걸 다시 재현할 수가 없었어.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어, 나온다.
下一站到了。
와.
야, 여기 위에 해놨는지 알겠다.
아씨. 진심이야, 원아?
어쩔 수 없지 않아?
어디? 요거야? 혹시?
그거다.
요거? 어, 늦으신데?
그래, 그러게. 아니, 찰칵 소리가 안 나니까 너무 어색해.
난 그게 익숙.
아니, 멋있네. 멋있는데.
아, 어제 왔던 데네. 오, 뭐가 막 추가된 것 같아. 혹시 도움이 필요해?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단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어. 엘리베이터가 왜 이렇게 끈적해? <laughs>
뷰를 보면서 먹으라는 건가 봐?
그니까. 방에 많지.
他只看小的，他只看小狗。
他欺负小的。
야, 근데 봐봐.
응?
손이 있어. 너무 귀여운데?
어. 어디? 어. 겁나 웃기네. 어이없어.
<laughs> 너무 귀여운데?
응.
지가 졌을 때는 안 치고.
오, 양쪽에 있다, 이번엔. 그러게. 이번엔 물이 아니라 주스 들어있고. 뭐야, 이건? 이거 뭐야? 젤리.
버터다.
빵이랑 버터인갑다. 잼은 없나? 난 잼판데.
주는 대로. 니 네가 만약에 다시 대만에 가.
응.
그럼 뭐는 다시 꼭 먹고 싶어.
아, 당연히 진천미 아님?
음.
너도 안 그래?
신촌인데 미치긴 했었어.
솔직히 진짜 그렇게 <gasps> 미쳤다라고 느낀 거는 그거 하나밖에 없었어.
인정할게.
다 나머지는 약간 음? 음, 아, 이 정도였지. 이건 거기 있잖아. 호텔랑 거기 훠궈 진짜 맛있어.
아. 근데 곱창국수도 나쁘지 않았어.
아, 맞아. 곱고 괜찮았어.
야, 너 브로콜리 안 먹니?
우리 주스를 그렇게 마셔. 몸에 좋지도 않은 걸. 사실 오렌지 주스 맛있어. 나 사실 오렌지 주스 되게 좋아하는
나 사랑해. 야, 넌 뭔데 브로콜리가 두 개나 돼? 나 하나밖에 없어.
두 개라고? 야, 하나, 하나 아니야? 하나는 내가 먹어볼게. 브로콜리 맛있니?
그냥 브로콜리 맛이야. <laughs> 아니, 뭔가 너는 음식을 느리게 먹을 것 같지 않은 스타일이어가지고 너가 음식을 느리게 먹으면 가끔 약간 아, 맞다, 얘 되게 느렸지라는 생각을 문득 떠올려.
응. 음. 아니, 내가 더 느려진 것 같아.
진짜?
점점 느려져.
어.
<laughs> 심장이 몰랐지 않다.
응. 놀이기구 타면서 밥 먹는 느낌?
<laughs> 미션 같다.
어!
너 이 느낌 싫어해? 좋아하는 것 같진 않고.
어, 내가 이 느낌을 좋아하면 놀이기구 잘, 탔, 잘 탔겠지요?
난 딱히 좋아하진 않는데 놀이기구 탈 때 한정은 좋아. 스릴 넘치잖아. 난 좀 둔한 것 같아.
생존에 대해서?
감, 감각에. 나도 생존에 되게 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간이야.
아니지. 놀이기구를 못 타는 건 그런 말이 있어. 놀이기구를 못 타는 건 오히려 똑똑한 거라고.
그냥 겁쟁인 거야. 겁이 많은 거라고.
그게 생존에 유리한 거지. 나는 그런, 그런 게 그런 생존의 지질이 조금 발달한 거지.
그러기엔 넌 일반적으로 너무 겁이 많아. 빵을 자를게요. 짜란, 겁나 잘 잘랐어요.
되게 매콤하다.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고마워. 나 너 되게 친절하구나. 계속 잡아주는 거야?
한가하니까.
넌 정말 친절하고 착한 아이구나. 반대인 거 알아? 야, 왜 이렇게 허해?
내 말이.
무슨 일이야? 뭐지? 천국행 비행기인가?
전국 지금 가고 싶긴 한데 아직 안 가고 싶은데.
아, 지금 가고 싶다며.
아, 뭔 소리야.
네가 방금 그래서 지금 가고 싶, 싶긴 한데 라고 했어.
지금 가고 싶진 않은데라 그랬어.
아, 그래?
<laughs>
응, 이것도 괜찮아. 이 필터, 필터인지 모르겠. 그 밝기를 엄청 높여놓은 거 아니야?
아, 가고 싶기는 한데 지금은 안 가고 싶다고 정확하게 그렇게 말했어.
잘못 말한 거지, 아까. 그러면.
아까 잘 말한 거지. 너는 가고 싶다를만 기억을 한 거지. 아, 지금 가고 싶지 않다를 두 번째 말하긴 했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지?
내가 그때 어제 조명, 여기 조명을 눌러줘서 그래. 아, 됐어, 이제.
조명 누르면 그렇게 돼? 아닌데?
미안. 내가 수용할 수 있는 보완이 있긴 해.
리치 먹을래, 망고 먹을래?
고민된다. 내가, 내가 리치를 먹어볼게. 언니분이 망고를 원하셨어.
이게 리치. 나도 리치 먹어봐야지. 난 리치가 좋으니까. 맛있을 것 같은데? 그치?
응.
야, 근데 이거 애초에 대만 게 아니라 일본 거 아니야?
오. 어?
애초에 유키인 거잖아.
그럼 너 맞을 수도 있겠다. 대만 가서 무슨 일본 걸 사왔냐.
그러니까 몰랐다고 해. 그리고 여기 일본어가 적혀있다.
그러게.
음.